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짜잔! 이 풍선을 가지고 재미있는 과학 세상을 만나볼 거예요. 정말 기대되죠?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나도 한번 타보고 싶다, 크롱. 출발! 우! 크롱, 잘 가! 음, 이 정도면 될까, 크롱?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크게 불어달라, 크롱. 더 크게? 응, 알겠어. 아휴. 어, 힘들어. 이 정도면 되겠지, 크롱? 어, 좋다, 크롱. <laughs> 잠깐만 기다려, 묶어줄게. 빨리 달라, 크롱. 얼른 달라고. 잠깐 기다려봐. 묶어야 주지. 짜잔. 우와, 진짜 큰 풍선이다, 크롱. <laughs> 토끼 모양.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풍선. 잘 잡아, 크롱. <laughs> 이게 뭐냐, 크롱. <laughs> 미안해, 크롱. 내가 잘 묶어서 다시 불어줄게. 짠! 여기. 우와, 진짜 크다, 크롱. <laughs> 이거 가지고 얼른 놀러 가야지, 크롱. 잘 가, 크롱. <laughs> 또 속았지롱. 밉다, 유라 누나 밉다. 풍선도 밉다, 크롱. 크롱 갈 거다, 크롱. 크롱 화났어? 미안해. 몰라. 나한테 두 번이나 장난치고 유라 누나 밉다, 크롱. 음, 그럼 크롱, 유라 누나가 정말 정말 재밌는 풍선 만들어줄게. 뭔데, 크롱? 그건 바로바로 풍선 헬리콥터야. 풍선 헬리콥터? 그게 뭐냐, 크롱? 짜잔! 이걸로 풍선 헬리콥터를 만들 수 있어. 이걸로 만들 수 있다고, 크롱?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 음, 이 안에 프로펠러 세 개, 풍선 두 개, 풍선을 끼울 수 있는 플라스틱 장치가 하나 있고 여기에도 비슷한 게 있네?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 거야. 먼저 이 노란색 플라스틱을 보면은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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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 홈에 맞춰서 첫 번째 프로펠러를 껴주세요. 두 번째 프로펠러도 꾹, 마지막 세 번째 프로펠러를 꾹 끼운 짜자자잔! 프로펠러 모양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 이 플라스틱 홈에 풍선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풍선을 쨍쨍하게 낀 다음 바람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엄청 크게 풍선이 불어졌죠? 이 풍선을 이 노란색 홈에 꽉 껴준 다음 이렇게 하면은 풍선 헬리콥터 완성! 크롱, 잘 봐봐. 날아간다. 우와, 대단하다, 크롱! 이게 뭐냐, 크롱? 이게 마술이냐? 사실 이건 마술이 아니라 과학이야. 이 풍선 안에 있는 공기가 구멍을 통해 빠져나와서 이 프로펠러의 길을 따라서 돌아가면서 풍차 효과로 날아가는 거야. 우와, 엄청 신기하다. 한 번 더 해줘. 더 해달라, 크롱. 날아간다. 야! <laughs> 진짜 신기하다, 크롱. 또 다른 거 없냐, 크롱? 음, 그럼 이번엔 풍선으로 레이싱 자동차를 만들어 볼까? 좋다, 크롱. 어서 만들자, 크롱. 짜잔! 이것만 있으면 레이싱 자동차를 만들 수 있어. 준비물 알아볼까? 빨대, 이브이에이 자동차 모형, 여기에도 풍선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자동차에는 멋진 바퀴가 있어야겠지? 바퀴 네 개, 그리고 바퀴 축이 있고 바퀴축 두 개, 바퀴축 길이와 같은 빨대 두 개, 그리고 큰 양면 테이프가 두 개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먼저 바퀴축을 빨대에 쏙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 반대편에 바퀴에 꽂아줄 거예요. 좀 힘이 필요하니까 엄마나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반대편 바퀴도 끼워주세요. 꾹 끼우면 바퀴 두 개 완성! 바퀴 완성된 바퀴를 자동차 본체에 붙여줄 거예요. 앞에 본체와 닿지 않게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밑에도 붙여줘야겠죠? 두는 면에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이제 여기에 풍선을 감싸주면 바람이 빠져나가지 않게 착착 이 빨대를 이 앞면이 어, 자동차의 앞면에 올 수 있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하면 튼튼하게 레이싱 풍선 자동차가 완성됐습니다.
짜잔! 이게 정말 앞으로 가냐, 크롱? 물론이지. 한번 보여줄게. 짜잔! 일 번 레이싱카 나왔습니다. 출발! 어, 눈앞에서 카가 사라졌다, 크롱. 이건 마술이냐, 크롱? 너무 빨리 움직여서 눈 깜짝할 새 사라졌네. 다시 만들어줄게. 크롱 여기 서 있으면 레이싱카가 너한테 갈 거야. 레이싱카 크롱에게 출발! 날 스쳐 지나갔다, 크롱. 과학의 세계가 진짜 신기하구나, 크롱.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 크롱? 이건 바로 이 풍선 안에 있는 공기가 빨대를 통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서 물체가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 우와, 진짜 신기하다, 크롱. 나도 한번 타보고 싶다, 크롱. 그럼 이번엔 크롱을 태우고서 한번 출발해볼까? 히, 재밌겠다, 크롱. 그럼 여기에 크롱을 짠 이렇게 태우고 출발! 크롱 잘 가! 에구구구, 크롱 살려. 너무 빠르다, 크롱. 어지럽다. 재미있는 풍선 과학놀이 어땠나요? 친구들도 엄마 아빠와 함께 풍선을 가지고 놀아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